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서귀포시 대정읍 일과리입니다. 대정읍 그 시가지가 있는데 그 상업지구 시가지요. 그러니까 읍내. 예, 거기하고 아주 가까운 곳이죠. 그리고 일주도로 붙었는데 일주도로에서 2.5m 정도 떨어진, 그러니까 일주도로하고 본권 토지하고 군유지가 있습니다. 군유지가 가느다란 군유지가 있어 갖고 골로는 진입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뒤쪽으로는 또 지적상 도로가 이제 접해 있고요. 856평. 그러니까 좀 애매하긴 하는데 주변 시세에 비하면 3분의 1 정도 가격, 예, 그 정도 가격이니까 엄청 저렴한 겁니다. 이게 평당 지금 30만 원입니다. 예, 지금 일주도로 오른쪽에 요 나무 있는 게 도로에 길게 해서 이제 군유지고, 시도유지, 요거에서 2m, 2.5m 안쪽에 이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 이제 마을인데 그쪽으로는 지적상 도로에 이제 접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토지가 보이지는 않죠. 요거를 배내면 되는데, 시도유지 요거 때문에 일주도로에서 진출입하는 게 좀 까다로운 상황 되겠습니다. 드론을 띄워서 드론으로 살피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저 주택이 있는데 그 주택 바로 뒤에 지적상 도로가 있습니다. 현황은 없고요. 근로 지적상 도로가 폭이 한 2.5m 정도 되는 지적상 도로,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주도로 쪽으로는 도로하고 2.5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도로하고 본권 토지 사이가 이제 시도유지, 군유지다. 예, 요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토지 뒤쪽 마을에는 다 취락지구고, 요거 토지는 이제 계획관리지역. 특이하게 그런데 나무가 있는지 몰라도 생태계가 4-1등급이네요. 그거 하나 좀 걸립니다. 그래도 뭐 생태계 등급도 조절이 되는 거니까 그건 차후 문제고, 일주도로변의 토지 시세가 100만 원이 다 넘어가는데 저게 30만 원이면은 뭐 일주도로 시세로 볼 수는 없지만은, 예, 그래도 상당한 메리트가 좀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일주도로하고 본권 토지하고 사이에 있는 군유지, 시도유지를 사용허가 그거 좀 받으면은 이쪽으로도 진출입이 나중에 가능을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면은 가격이 아주 좋다. 이렇게 설명드리겠네요. 이상입니다.